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최초 난연방송 난 알아요의 난선생 이철입니다. 반가 반가. 2023년이 되었습니다. 2023년이 되고 제가 첫 방송이네요. 난팔아, 그것도 난팔아요. 많은 분들이 기다려주셨는데 날씨가 너무 추워서 방송을 못했었고요. 난팔아요 첫 시간이면서 2023년 첫 방송입니다. 물론 오늘 오전에 방송 하나 나갔지만 그거는 그 전에 저희가 난 오픈 강의했던 거 편집해갖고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못 오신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영상 내보냈고, 2023년도는 제가 새해 첫 인사이기 때문에 인사드리겠습니다. 2023년 새해 우리 난학생님들 건강하시고 즐거운 일만 생기시고 이 아름다운 난과 함께하는 즐거운 2023년이 되었으면 바라겠습니다. 하여튼 건강하시고, 제가 보니까 건강이 최고입니다. 건강 최고. 그리고 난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는 그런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그리고 오늘 난팔아요 시작 전에 두 가지 정도 이제 공지사항인데, 하나는 뭐냐면 지난번에 저희가 오픈 강의 처음 했잖아요. 평일날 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신청해 주시고 오셨던 분들도 좋고, 저도 난 선생님 직접 뵙고 많은 얘기도 듣고 강의도 하니까 너무 즐거웠는데, 첫 번째 평일날 하다 보니까 주말에 오고 싶은, 그러니까 평일날은 도저히 시간이 안 되신 분도 있어요. 또 어떤 분들은 평일날만 시간 되시고, 그래서 이번에는 번갈아서 주말에 할 예정입니다. 예정이 아니지, 딱 픽스가 됐어요. 2월 4일 토요일 10시에 다시 한번 오픈 강의할 예정이고, 오픈 강의 할 거고요. 지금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문자폰이나 저희 홈페이지에다가 접수해 주시면, 그때 접수해 주실 때 이름, 그죠? 전화번호, 몇 명, 요렇게 해서 해주시면 저희가 접수받아서 선착순으로 25분, 25분입니다. 25분 선착순을 받겠습니다. 그래서 아쉽게도 지난번에 신청 못 하신 분들, 아니면 일이 생겨서 못 오신 분들은 이번에 2월 4일 날 다시 한번 뵙겠고요. 그리고 그때 저희가 강의를 하고 느낀 게 뭐냐면, 수업을 하다 보니까 클래스가 좀 틀리긴 하지만, 그래서 저는 그냥 오셨을 때 질의응답하고 저희 이혼한 농원에 대한 잠깐 소개, 그리고 난에 대한 대략적인 재배법, 그다음에 질문에 대한 답변 드렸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게 클래스를 좀 이렇게 나눴으면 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클래스를 나누긴 좀 어렵고, 그래서 어떻게 하게 됐냐면 이번에는 좀 소주제를 가지고 하려고요. 이번에 강의 때는, 오픈 강의 때는 저는 주제는 난에 대한 정의죠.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난이 전 세계 한 800속 3만여 종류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현재 사람들한테 인기를 받고 있고 대중적인 난들 있죠. 5대속. 그 다음에 앞으로 가능성이 있는 거. 좋아. 그러니까 지금 5대속에 못 들어갔지만 5대속이 뭐 누가 딱 정해놓은 건 아니에요. 가장 많이 팔리고 인기 있고 대중화된 난들인데 거기에 추가해서 한 7대속 정도 소개하는 거. 이게 분류죠. 그런 분류를 알아야지 난을 좀 더 쉽게 접근할 수 있기 때문에 그거하고 난의 구조, 도대체 나는 어떤 구조를 갖고 있는지 그거에 대해 집중적으로 하고 질의응답하는 시간으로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많이 많이 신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지난번에 저희가 토분 세트, Orchidia 토분이 드디어 나왔죠. 특허받은 Orchidia 토분이 나와서 행사를 했는데 진짜 생각보다 깜짝 놀랐습니다. 너무 많은 분들이 구매해 주시고 또 사랑해 주시고 이 토분이 나올 때까지 분갈이도 안 했다는 분들이 많으셔요. 그래서 너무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이게 저희가 지금 이번에 나온 게 3호분하고 2호분이 돼 있잖아요. 그래서 요 사이에, 요쪽 사이에 더 작은 거 1호분하고 4호분, 그 다음에 그 사이도 이제 진행 예정이고, 그건 저희가 한 2월 말경 정도나 중순경에 나와서 이제 판매가 시작될 예정이고, 또 그때도 뭐 행사를 하겠습니다. 또 나오면. 그리고 이 토분을 저희가 케이스에 넣었잖아요. 케이스에 넣어서 선물할 수 있도록 패키지로 만들 생각이에요. 그래서 이번 때 구정 때 다른 지인분들이나 다른 분한테 난 화분, 예쁜 Orchidia 토분을 선물할 수 있는 선물 세트 만들 예정이니까 그때 또 많이 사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픈 강의 신청 많이 해주시고요. 또 계속해서 진행할 예정이니까 이번에 또 그 순서에 밀려갖고 못하신 분들은 다음번에 또 기회가 있으니까 그렇게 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2월 28일까지 저희는 농원에서 직접 방문하신 분한테 20% 세일하고 있으니까 시간 되시는 분들은 농원에 언제든지 오셔갖고 구입하셔도 되고요. 토분이 아니고 <laughs> 전 품목, 자재는 10%, 나는 20% 세일하고 있으니까 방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난팔아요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월요일만 기다렸는데 왜 난팔아요 안 하냐고 <laughs> 이렇게 문자도 주시고 연락이 많이 오셨는데 날씨가 추워서 도저히 보낼 자신이 없어갖고 못했습니다. 그리고 다행히도 이번 주가 아주 따뜻해서 저희가 월요일날 방송 나가면 수, 목, 일날 거의 배송이 다 거의 다 웬만한 지역 빼놓고는 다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거의 아마 다 될 것 같아요. 저 평창도 봤는데 영상이더라고요. 이번 주에 일기예보가 바뀌지 않는 이상. 그래서 다 보낼 수 있을 것 같아서 자신 있게 방송을 합니다. 날씨 따뜻하면 언제든지.
어색하네요. 오랜만에 하는 것 같으니까. <laughs> 자, 시작하겠습니다. 1번은 먼저 카틀리아예요. 저 카틀리아, 린 카틀리안세라고 그러죠. 스마일 뷰티 타이난. 이것도 처음 선보이는 것 같아요. 스마일 뷰티 타이난이라고 검붉은 색이에요. 약간 자주빛 나는 색입니다. 그리고 벌브가 보시면 이게 약간 미디 타입이에요. 일반 카틀리아하고 틀리죠. 약간 벌브가 이렇게 올라가고 엔시클리아 같은 느낌 들고 잎성도 좀 틀려요. 그죠? 단단해서 이렇게 약간 라인이 있어서 잎도 이쁘죠. 요건데 꽃은 진자주색, 화면을 보여드리니까 또 이렇게 생겼, 그거 약간 다화성이에요. 근데 이게 아직 피워본 적이 없어요. 제가 이쪽 구글이고 다 서치를 해봤는데 거기도 안 나와서 향이 나는지 안 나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얘 크로싱한 걸 봐갖고는 향이 안 날 것 같기도 하고, 만약 있으면 아주 미향 정도 나오지 않을까. 이제 추측입니다. 근데 꽃은 굉장히 이쁘고 좀 정열적인, 작지만 정열적인 겁니다. 그래서 1번 스마일 뷰티 타이나는 화포가 다 있어요. 화포가 형성이 다 되어 있습니다. 그죠? 화포가 형성이 돼서 받으시면 한 달 정도 안에 꽃을 보실 수 있습니다만 못 보신 분들 있죠. 화포니까 중간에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 하여튼 화포가 있게 들어갈 거고요. 단가는 45,000원인데 저희가 세일가에서 38만 원, 38,000원. 1번입니다. 38,000원이고 수량은 딱 30개 한정이고요. 2번은 카틀리아 스타 오브 시암. 얘도 처음 저희가 하는 것 같아요. 스타 오브 시암. 카틀리아, 이거 약간 중대륜이에요. 스타 오브 시암은 향이 나는 품종이고 핵이 굉장히 독특해요. 꽃 화형도 동글동글해서 이쁘게 생겼어요. 약간 그 바깥에 테두리가 오렌지빛이 나고 입술 안쪽으로 노랗게 들어가서 좀 뭐라 그래야 돼요? 약간 오묘한 색깔. 그죠? 그러니까 다른 카틀리아하고 딱 갖다 놨을 때 눈에 확 띄겠죠. 색이 독특한 색이니까. 그리고 중대형종이고 아주 꽃은 한 대략 요 정도 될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그러니까 아주 대륜도 아니고 소륜도 아닌데 중형에서 대형 정도 사이즈, 그 중간 정도 사이즈고 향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카틀리아 스타 오브 시암은 35,000원인데 저희가 30,000원에 25개, 딱 25개 준비했습니다. 요거는 개화하려면은 올해는 가능합니다. 지금 이 정도, 지금 벌브가 이렇게 통통하게 자랐죠. 이렇게 아주 이쁘게 자랐습니다. 이렇게 이쁘게 자라서 다음번에는 꽃대를 볼 수 있는 그런 크기입니다.
그 다음에 3번은 요거는 뭐 초보자분들도 괜찮고 다 괜찮아서 저희가 이쁜 애들이죠. 무늬가 들어간 두 종류의 덴드로비움을 이렇게 세트로 구성을 해봤습니다. 전에 판매했던 거고요. 하나는 차밍걸홍, 국내에서 만든 거죠. 국내에서 육종하고 배양했습니다. 이원난에서 만들었던 JK 시리즈, 저희 난할아버지가 이렇게 시리즈 만든 품종이 있어요. 아주 아주 오래전이에요. 지금 살아있지만 거기서 나오는 미니 타입 덴드로비움하고 긴기 쪽이나 이런 쪽으로 크로싱해서 만들어서 저온에 강하고 이렇게 핑크색 무늬가 이렇게 복륜처럼 이렇게 아주 이쁘게 들어갔죠. 보니까 꽃은 붉은색이고요. 향이 좀 있습니다. 꽃은 저도 아직 못 봤어요. <laughs> 모주만 봤습니다. 모주에서 핀 거. 하여튼 이쁩니다. 잎만 봐도 이쁜 이런 품종하고, 하나는 고이노 시지쿠라고 여인의 눈물이라고 저희가 예전에 요만할 때 판매한 적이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어느 정도 커서 자세를 잘 잡았죠. 아, 너무 이뻐요. 석곡류 좋아하시는 분. 그 다음에 내가 난을 입문 해보시겠다. 아, 나는 난을 한번 처음 키워보고 싶어요. 그런 분들한테 추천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무늬가 들어가면 보통은 어렵다고 생각하지만 이 둘 다 덴드로비움 계통이고 저온에도 강하고 햇빛에도 강하고 잘 크는 품종이기 때문에 두 개, 이렇게 두 개 합쳐서 4만원인데 저희가 3만원에 딱 30세트입니다. 이거 딱 30세트 3만원에 이렇게 준비 중입니다. 다음에는 덴드로비움 원종인데 좀 독특한 애죠. 이렇게 4번. 아, 이렇게 두 가지인데 하나는 제가 이렇게 소형 좀 작은 사이즈하고 큰 사이즈 이렇게 나갈 거고요. <coughs> 먼저 오피오그로썸은 저걸 아시나? 약간 덴드로비움 원종인데 꽃 피는 스타일이 어떻게 하면 블랙티오숨 아세요? 블랙티오숨이나 걔가 누구죠? 아, 갑자기 생각이 안 나. 걔랑 브렉티오숨하고 크로싱해서 나온 이렇게 막 달리는, 큰일 났네, 생각이 안 나네. 하여튼 요 마디마디에다가 하얀색의 그린톤이 들어간 꽃들이 작은 애들이 뭐 보글보글 이렇게 수국처럼 보글보글 이렇게 몽실몽실 몽실몽실 피는 그런 아주 독특한 덴드로비움이고, 크기는 소형종이죠. 중소형종. 인데 저희가 그 4번은 좀 작은 사이즈예요. 그 4만원인데 35,000원 15개 준비되어 있고, 그 다음에 요거는 큰 사이즈, 바로 개화, 올해 꽃 충분히 볼 수 있는 겁니다. 봄에 봄철에 꽃이 피는 오피오그로썸. 얘는 5번이고 얘는 6만원인데 저희가 5만원에 15개 해서 이렇게 좀 특이하고 희귀템, 원종 덴드룸을 수집하고 키워보고 싶은 분들한테 추천해 드리는 거고, 향은 없지만 꽃이 폈을 때 그 느낌이나 이런 게 굉장히 뭐라 그래야 돼요? 좀 분위기 있어요. 멋스럽다 그래야 되나요? 화려하지 않지만 멋스러운 그런 이국적인 그런 느낌이 있는 두 품종이었고요. 두 가지. 소, 4번이 소예요. 그 다음에 5번이 중형이고요. 그 다음에 6번은 덴드룸 유시타이라는 품종이죠. 이 품종은 유시타이는 특징이 이렇게 올라와서 이렇게 민자로 쭉 올라오다가 여기 마디가 마치 이렇게 볼록볼록 볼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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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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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게 있고, 잎선도 이쁘고요. 꽃은 이렇게 얘도 이렇게 다발로 핍니다. 이렇게 다발로 펴서 제 손가락 요 정도 사이즈죠. 꽃이 1cm 내외일까요? 그 정도가 이게 바글바글하게 피는데 색깔 이게 약간 오렌지빛, 노란색, 붉은색 이게 나와요. 그래서 꽃은 다 붙어서 갈 겁니다. 붙어서 가는데 꽃은 랜덤입니다. 랜덤. 색상은 이렇게 저도 봐서 색상을 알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랜덤으로 갈 거고, 요거는 덴드로비움 유스타인은 6만원인데 세일가 5만원에 딱 15개, 15개 한정입니다. 그 다음에 갈대같이 생겼죠. 요 난초는 약간 지생성이기도 하는데 이건 어느 분들한테 추천하냐면 야생화 좋아하고 산들산들한 거 좋아하고 1년 내내 꽃을 보실 분들 있죠. 정원처럼 좀 심어놔서 수북히 이렇게 늘어나서 막 꽃 계속 피고 지고 피고 지고 이런 느낌. 꽃은 핑크색이에요. 핑크색 입술이 빨갛죠. 그리고 한번 피면 바로 지는 게 아니라 이렇게 우리 뭐라 그러죠? 그거 에피덴드론이나 이런 것처럼 피고 좀 이따 또 하나 피고 피고 지고 피고 지고 이렇게 계속 올라가는 그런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그것을 오랫동안 감상할 수 있는 이 품종은 7번인데 옛날에는 제가 이거 ARUNDIA에서 아룬디나라고 표현을 했는데 아룬디나는 정확한 표현이 아니라고 그러더라고요. 이게 원래 정확한 표현은 에언다이나, 어려워요. 에언다이나, 아룬디나라는 표현을 저 쓰긴 하지만 에언다이나, 그 다음에 그레미니 폴리아라는 품종입니다. 원종이고요. 이거는 딱 10개 있습니다. 딱 10개. 10개 있고 꽃대가 있어요. 꽃대가 이렇게 꽃대 있고 10개인데 5만원인데 45,000원에 10개입니다. 에언다이나. 그리고
대한민국의 모든 난이, 모든 난이, 모든 난이 행복해지는 그날까지.
이제 카틀리아 워크리아나 키우신 분들한테 기다리실 분들, 처음인데 망설였던 분들, 가격이나 단가 때문에 망설였던 분, 그 다음에 세미엘바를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아주 이번이 찬스입니다. 수량이 많지 않아서 그렇지. 얘는 뭐냐면 워크리아나 세미엘바예요. 제 꽃을 확인을 했고, 이거를 만드신 분이 국내에서 배양을 했는데 꽤 오래전에 만드신, 근데 돌아가셨다고 그런 얘기는 들었어요. 제가 이제 그분은 못 만나보고, 국내 농장에서 배양을 했고, 꽃은 제가 작년부터 키우기 시작했어요. 종자를 갖고 와서 키우는데 꽃을 확인 못하고 이거 확인했더니 세미엘바더라고요. 세미엘바고, 어떤 부계하고 모계의 크로싱이 어떤 크로싱인지 모르는데 제가 대충 봤을 때 도쿠치나 그런 활동이 들어가지 않았나라는 추측만 하고 있습니다. 하여튼 꽃이 그런 형태로 펴요. 세미엘바로 확실히 피고, 그리고 실생이기 때문에 모양은 조금씩 틀릴 수 있지만 워크리아나 원종이라는 거고, 그리고 저희가 모주에서 키워서 소형종은 이미 어렸을 때부터 키워서 1년 이상 키운 겁니다. 작지만 아직 요만하죠. 그죠? 하지만 뿌리 완벽하게 내리고 벌브도 충분히 굳어서 특별히 이게 굳어서 특별히 문제가 없고요. 이제 보통 이제 어린 묘를 사면 저는 사실은 뭐 저렴해서 아니면 그러니까 아주 어린 묘를 우리가 이게 병묘라고 했잖아요. 병묘는 가정에서는 나 일반 분들이 절대 구매하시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아주 진짜 특별한 케이스, 진짜 실력 있는 분 빼놓고는. 그리고 병에서 바로 꺼낸 걸 우리가 deflask라 그래요. 근데 이 deflask가 한 달 안에는 굉장히 위험합니다. 저희들도 많이 죽이고 움직이는 과정에서는 더더욱 문제가 생기고, deflask에서 최소한 3개월 정도 이상에서 5개월 정도 이상 있을 때 조금 안정권에 들어오거든요. 근데 그것도 거꾸로 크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거는 저는 별로 추천을 안 하는데, 뭐 실력이 되시는 분들은 사시고, 그런 거 사시는 경우가 이런 거죠. 저렴해서 사는 경우가 있고요. 두 번째는 그 품종이 반드시 필요해서 소진될 것 같고 없어져서 그 품종을 난 반드시 저 품종을 사야 돼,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 제외하고는 안정권에 들어서는 걸 추천을 드리는데, 이 세미엘바는 그런 건 1년 이상 지났기 때문에 충분히 hardening 되고 해서 충분히 안전하게 키울 수 있는 그런 크기입니다. 그리고 꽃은 올 가을에 조금 잘 키우시는 분들은 1, 2 bulb 작기 때문에 두 번 나오는 거예요. 순이 두 번 정도 나오는데 요 정도 사이즈 돼서 가을에 볼 가능성이 한 3, 40% 정도가 되는 그런 품종이고, 내년에는 2024년 가을이죠. 그때는 거의 다 꽃을 볼 수 있는 그런 사이즈입니다. 그래서 뭐 4년을 기다려야 3년 기다려야 그렇게 안 해도 꽃을 볼 수 있는 사이즈인데, 요거 어크리아나 국내 배양한 거 semialba는 저희가 요 사이즈는 6만원인데 5만원에 판매를 하고 딱 12개밖에 없습니다. 12개요. 12개고, 그 다음에 이제 9번이죠. 요거는 올가을에 충분히 볼 수 있는 충분한 사이즈입니다. 요거 다음은 한 이 정도까지 크지 않을까 생각해요. 요거 다음 나오는 거. 근데 이게 만약에 수입이 들어왔다든가 스트레스를 많이 받은 상태, 아니면 분주, 뿌리가 없는 상태라면 여기서 다시 거꾸로 갈 수 있지만, 이거는 그런 게 아니라 뿌리하고 다 잘 돌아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 이 정도 사이즈로 충분히 개화 사이즈로 가기 때문에 올해 꽃을 볼 수 있는 올 가을이죠. 그러니까 12월, 12, 꽃, 어크리아나 그때부터 피니까 12월부터 내년 봄 사이에 꽃을 볼 수 있는 사이즈입니다. 그래서 6번은 약간 어린 거는 6만원에, 6만원인데 5만원에 제가 12개를 판매하고, 그다음 9번 있죠. 9번은 9만원인데, 이 사이즈는 9만원인데 제가 8만원에 딱 12개. 그래서 이번에 어크리아나를 세미알바를 구매하고 싶은 분들에 한해서 이번에 기회고요. 시중에 보통 보면 어크리아나가 아닌 친구들이 많이 다닙니다. 어크리아나 뭐 교배종이라고 써놓으니까 어크리아나 뭐라고 써있는데 원종이 아닌 경우들 많이 있어서 반드시 원종이 좋다, 교배종이 나쁘다라는 뜻이 아니라 원종이 아닌데 잘 모르시고 판매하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이거는 어크리아나 세미알바가 확실하고요. 어크리아나 순수 혈통입니다. 마지막으로 10번. 너무너무 작고 깜찍한 품종이죠. 다 큰 겁니다. 올해 꽃 다 볼 수 있는데 국내에선 처음 들어왔을 거예요. 이게 검색을 해도 딱 사진 한 장밖에 안 떠요. 아직은. 근데 오키드 루쿰의, 루쿰이래. 오키드 난 족보 보는 거 있죠. Orchidia root.com이라는 데가 보면 어떤 crossing이 이거 쭉 나오는 게 있는데 거기 사진 딱 하나밖에 없고 이미 저희는 꽃을 확인했습니다. 이거 처음 들어온 거고, 얘는 카틀리아 핑키 스프레시라는 거하고 소프로노티스 써누아. 소프로노티스 예전엔 세르누아라고 했는데 세르누아라는 발음은 약간 일본식 발음이라고 하더라고요. 그 정확하게 발음하는 거는 써누아. 그러니까 저도 정확한 발음을 잘 구사하지도 못하고 하지만 앞으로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써누아. 핑크 스플래시하고 써누아하고 크로싱해서 이게 다 큰 거예요. 요만한 게. 그리고 꽃이 정말 깜찍하고 좋습니다. 어떤 면에서 볼 때는 그 원종의 써누아 느낌이 있잖아요. 진짜 자연미가 있고 기풍스러운 그런 느낌의 이렇게 연핑크가 이렇게 들어가고요. 그 안에 약간 뭐라 그래야 돼요? 그걸 옅은 옐로우 톤의 끝쪽만 이렇게 붉게 들어가는 그런 건데 요만한 꽃이 피죠. 요만한 꽃. 이게 다 핀 것 같아요. 이렇게 쭉 펴서 어떤 느낌이냐면 우리 뭐 그 소프로노티스 위트키아나나 콕시니아, 써누아 이런 종들이 있죠. 그런 느낌으로 피는 품종이고 국내에 처음 들어왔고 부작도 가능하고 이런 소형 토분에서도 가능하고 오래 꽃을 볼 수 있는 이 카틀리아 핑크 스플래시 써누아는 40,000원에 35,000원에 딱 10개 한정입니다. 10개 한정이에요. 이렇게 오늘 1번부터 10번까지 이렇게 방송을 했습니다. 오랜만에 방송, 저한테 오랜만이에요. 몇 주 쉬었더니 감이 떨어져서 그런지 <laughs> 버벅대네요. 카메라도 말이 안 듣고 중간에 꺼지고 이렇게 오다가 잠깐 띠뜩 이런 경우가 한번 지나갈 거예요. 그게 꺼져갖고 이어서 하느라고 제가 편집 기술이 부족해서 이해해 주시고요. 이상으로 난팔아요 시간이었고요. 항상 감사드리고 저는 저희 이원난 농원 난알아요 채널을 너무너무 사랑해 주시고 아껴 주시고 항상 좋은 말씀 많이 해주시는 우리 난학생님들한테 진짜 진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어떤 때 감동받을 정도로 많이 많이 감사드리고 저도 그래서 최선을 다해서 국내에 좋은 난과 다양한 난들을 보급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시죠? 좋아요, 구독. 구독보다 더 좋은 게 저는 알고 보니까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세요. 최근에 제가 보니까 좋아요 눌러달라고 제가 몇 번 말씀드렸잖아요. 그때 좋아요가 많이 올라갔어요. 좋아요가 많이 올라가면 어떤 게 좋냐면 많은 사람들이 한테 이렇게 더 볼 수 있게 해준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학생님들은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항상 아껴주셔서 감사합니다. 대한민국의 모든 난이 행복해지는 그날까지 화이팅!